아주 갈고 가늘고 길게.
어, 가늘고 길게.
<laughs> 그렇죠. <laughs> 그렇죠.
아, 이런 식으로.
아니요, 근데 제 발은 예쁜 편이에요. 이거 되게 예쁜 거예요, 제 발.
아,
<laughs>
오늘 인터뷰 공간 마음에 드십니까?
네, 너무 멋있어요, 그림도.
어?
또 제가 말띠예요.
어. 아, 진짜로?
<laughs> 네, 음, 말띠예요.
아, 본인이 또 말띠예요? 또 특별한 공간에서 또 특별한 인터뷰라서 제가 조금 약간 이렇게 또 근사하게 또 이렇게 또 회전할 수 있는, 회전해서 그래서 이렇게 원래 여기가 광고 촬영장이었어요.
오! <laughs> 회전 무대. 네.
지금은 이제 우리 그 말을 그리시는 우리 김석영 작가님께서 이 공간을 사용하고 계시죠. 이광기의 생활 속 보물찾기를 하는데 이 공간에서 과연 누가 가장 잘 어울릴까?
네.
김지영 씨가 딱 떠오르는 거야. 얘기를 했죠. 중앙일보에다가 우리 강혜란 기자한테.
네.
어, 너무 좋죠. 근데 어떻게 하세요? 그러는 거야. 친하세요? 그래갖고 어, 안 돼.
안 친한데?
그래서 안 친한데 우리 본 적, 우리 본 적 한 번밖에 없어.
<laughs> 안 친한데? 한 번인가
서로 그냥 문자로 이제 안부 여쭙고 어, 가늘고 길게.
네, 그냥 아주 갈고 가늘고 길게.
<laughs> 맞아.
<laughs>
이렇게 기사를 제가 얼핏 보니까 되게 이렇게 좀 멋진 말을 남기셨던데.
발레단이 이제 공연이 아주 미친 듯이 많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큰 무대가 좀 그렇게 많은 기회가 없다 보니까 예, 예, 조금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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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음, 음, 아직까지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쓸 수 있는 무대가 많지가 않죠.
제가 계속 그 자리에 있으면은 이제 그 후배들도 나로 인해서 기회가 줄어들 것이고, 시대에 따라 그 춤이라는 게 있잖아요.
네.
근데 저는 그 전 시대를 추는 그런 춤을 추고 있다고 생각을 했고, 근데 괜히 그랬나? 후회도 되고. <laughs>
어. <laughs> 또 내려놓고 나니까 어, 나 괜히 내려놨나?
네, 내려오고 나니까 괜히, 괜히 내려왔나? 더 할 수 있었는데 막 이런 생각도 들고.
어, 아니 솔직한 거예요, 사실.
네, 그래요.
어, 맞아요.
예, 예, 맞아요.
어.
근데 국립발레단에서 어쨌든 지금은 나오셔가지고도 계속 이렇게 춤 추시고 공연을 하시잖아요.
네. 음. 네.
그 차이가 좀 어떤 게 있는지.
전에는 발레단에서 어떤 큰 공연들, 큰 무대들 그런 거를 했다면은 이제는 아무래도 제 주 직업은 교수니까 아, 학생들을 이제 강의하는 거, 그것이 저의 이제 주된 직업이고, 이제는 더 자유로운 작업을 제가 할 수 있는 거죠.
음. 음. 음.
개인적인 작업을 막 하고 싶어 하진 않았어요. 제의가 들어오더라고요.
그쵸, 그럴 것 같아요.
예, 예, 제의가, 예, 제의가 들어와서 그런 공연을 이제 하게 됐어요.
가만 안 놔두실 것 같아. 음.
학생들이 그걸 보고 배우는 게 있더라고요.
음.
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안 하면 안 되겠더라고요. 어느 정도는 해줘야지 아이들이 보고서는 그거에 대해 어떤 뭐 희망을 갖고 그런 것 때문에도 하는 게 있어요.
음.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외부 활동들을 못 하잖아요. 그래서 뭐 실내에서 저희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아, 요렇게 한 동작 하면서 내가 발레리나 정도의 어떤 잠깐 동안 내가 한번 꿈을 꿀 수 있겠다 하는 동작.
그냥 집에서 할 수 있는 뭐 그냥 팔동작 같은 거를 그냥 한번 생각은 해봤어요.
부탁드리겠습니다.
일어나시죠.
아, 아, 저도 배워야 되는. 아, 이거 따라할게요.
따라하셔야죠. <laughs> 아니, 다리를 이제 뒤꿈치를 여기 살짝 붙이고선 엉덩이를 싹 조이고서는 이제 배를 딱 집어넣고.
자세 교정이 되네. 어.
그러니까 그러면은 벌써 이렇게 되잖아요.
어, 이렇게, 어.
자세, 예, 자세. 그다음에 이걸 준비 자세라고 그러거든요. 예, 이렇게 해서 약간 여기 공기가 타 있는 거. 예, 좋아요, 좋아요. 일 번 위로 올리고, 그렇죠. 그다음 그냥 옆으로. 아니, 좀 앞, 내 몸보다 앞으로. 예, 예. 그리고 내리고.
내리고.
네, 이걸 두 번 하고 다시 이제 거꾸로. 하나, 둘, 셋, 넷.
하나, 둘,
자, 이걸 두 번씩 두 번씩 했어요.
넷, 네,
다시 이제 하나, 둘, 하나, 오른손 이제 하나, 둘.
둘,
오른손은 위로 올라가고 왼손은 옆으로 가는 거예요.
넷.
샥, 그죠? 예, 그 다음에 멀리. 저기, 예. 그 다음에 옆에. 옆에. 팔, 팔 앞으로.
아,
그렇죠. <laughs> 그렇게. 어. 그렇죠.
아, 이런 식으로.
<laughs> 이거를 빨리빨리 음악에 맞춰서 하면은 어쨌든 이게 어깨가 펴지니까.
음,
근데 중요한 거는 팔 옆으로 할 때 어깨 뒤로 하시면 안 돼요.
너무, 아,
내 옆에. 그냥 내 옆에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. 거꾸로. 위에서 앞으로. 내리고, 예. 다시 이제 하나. 오른쪽 위로. 예. 다시 하나, 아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하나, 둘, 셋,
야, 이런 건 강 기자가 따라야 되는데.
뭐 요 정도로. 예.
거의 뭐 한 삼십 년을 이상 하신 분을 제가 따라할 수는 없는데, 아,
아니, 예. 그러니까 이거는 뭐 발레라고 생각하기보다도 팔 동작으로 해서 이렇게 뭔가 그냥 엑서사이즈, 약간 뭔가 엑서사이즈가 되잖아요.
어, 그니까요. 맞아요.
예.
그리고 일단 오십견 예방이 될 것 같아.
그렇죠. 뭔가 어, 사용을 하니까. 예, 예, 예.
음, 뭔가 자꾸 움직여주니까. 과연 우리 김지영 씨의 보물은 무엇인지 참 궁금하거든요.
사실 이 제안을 딱 들었을 때 도대체 나한테 보물이 뭐가 있지?
음.
물건에 대해서 막 집착을 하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서요. 액자에 이렇게 해놓은 제 발 사진이 있어요.
음.
김중만 선생님이 찍어주신 제 발 사진이거든요.
음.
이렇게 두 개.
아, 너무 예쁘다.
이게 토슈즈 신은 발, 그다음에 안 신은 발. 이천오 년도에 찍힌 사진이거든요.
네.
제가 사실 김중만 선생님을 어떻게 만나겠어요. <laughs> 지금은 돌아가셨는데 문화일보 김승현 기자님이라고 계세요.
음, 음, 음,
그 당시에 이제 아주 척박했던 무용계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보여주시고, 왜냐면 사실 대중들한테 알려진 거는 언론인들의 힘이 굉장히 컸어요.
음. 맞아요.
아무리 우리끼리 잘해봤자 관심을 안 가져주시면 모르잖아요.
맞아요.
근데 그분께서 이제 이런 작업을 하셨었어요. 그 김중만 선생님이랑 그때 이천오 년에 처음 제가 김중만 선생님을 뵙고서는 네.
아, 정말 화보네요.
네.
화보.
막 예쁘게 이제 화장을 하고 간 거예요.
네.
<laughs> 그랬더니 이제 김중만 선생님이 어, 아니라면서 다 지우라고 해서 화장 다 지우고.
어, 다 지우고.
이 옷도 김중만 선생님 그때 사모님이 디자인하신 거 그 옷을 주셔가지고 그냥 그 바로 그 입고서는 이제 찍었는데 이 사진들을 다 현상해가지고 저한테 이렇게 사인해서 주셨어요.
어, 네. 음, 네. 음, 음, 의미 있는 사진이네요. 이 슈즈를 신고 있는 모습은 정말 어떻게 보면은 그 예쁜 모습이잖아요.
음.
이거는 정말 가장 원초적이고 가장 그냥 우리 김지영 씨의 벌거숭이의 모습이잖아요.
음, 네.
예. 정말 상처투성이네요.
아니요, 근데 제 발은 예쁜 편이에요. 이거 되게 예쁜 거예요. 제 발 되게 예뻐요.
아, 그래요? 아,
<laughs> 한 가지 문제는 이제 발톱만 좀 많이 빠졌었어요.
아, 많이 빠지셨네.
예, 발톱만 빠졌어요.
어, 그리고 사진이 요거 한 장만 있었으면 이게 두 개 중에서 한 장만 없으면 재미가 없어.
재미가 없죠. 예.
두 개가 같이 붙어 있으니까 이게 하나의 조화를 이루어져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예, 예. 그렇죠. 예, 예. 너무 예뻐요. 예, 너무 예뻐요.
혹시 지금 발 모습 좀 보여주실 수 혹시 있나요?
어, 이거는 오래전의 발이잖아요.
아, 아이,
이건 사실 내가 하긴 민망한 질문이었거든.
아니, 근데 제 발, 아, 민망한데? 그냥, 음.
야, 진짜 뭐 발레리나 발 같지가 않은데 보통 발레리나 발 하면 이런 데 막 튀어나오고 막 그러잖아요.
예, 예.
갈라지고. 어.
저는 괜찮아요. 저는 되게, 되게 멀쩡해요.
음.
무대라던가 관객이라든가 그런 관계, 그런 거를 지금 기회에 좀 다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게 된 것 같아요. 무대에 서셨던 분으로서 어떻게 바라보시는지.
이제는 뭐, 그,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. 생중계 같이 뭐 무관중으로 이제 생중계하고 공연하고 막 이런 거 하는데, 아, 어쩔 수 없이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데 인간의 그런 온기라는 게 얼마나 <laughs> 중요한지, 예, 너무 그걸 많이 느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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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무관중으로 공연을 한다는 게 그게 정말 힘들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딱 한 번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어요.
음.
파리 콩쿠르 나갔을 때 일 라운드가 무관중이에요. 심사위원들만 이렇게 하는데 정말 힘들었어요. 이게 아무리 힘든 뭐 작품이고 하고 그래도 관객들한테 그 받는 기가 있거든요.
그렇죠.
근데 그런 것들이 너무 중요해서 이게 사람끼리 이렇게 느끼는 이런 그런 기나 뭐 이런 그런 온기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 좀 그런 게 무서워요. 두려워요.
학생을 한 분을 모셨어요. 어릴 때부터 이제 발레를 했고, 중요한 게요, 부모님 고생 많으셨죠.
아, 저희 부모님이요?
예, 뒷바라지 하시느라고.
예, 뭐, 예, 예, 예.
예. 지금 어머님,
안 계세요. 어머님은, 예.
아, 일찍 돌아가셨구나.
예, 저희 어머님이 드라마틱하게 참, 저희 졸업 공연 때 돌아가셨어요.
예. 음. 아, 진짜로요?
음, 러시아에서요.
러시아에서?
예.
아이고, 갑자기 심장마비가 오고.
그걸 모르겠어요. 심장마비인지 뇌졸중인지는.
아유.
왜냐면은 그 당시에는 뭐 거기서 어떻게 그러지? 바로 화장해갖고 한국으로 왔었어요 했거든요. 그러니까 뭐,
아, 그 뭐 정신도 없으셨겠네.
네, 어떤 사인을 몰라요.
음, 음.
건강하셨었는데. 네, 행복하게 돌아가요.
그렇죠, 그렇죠.
예, 행복하셨었죠.
행복하신 거죠. 딴 것도 아니라 딸의 공연을 보고 졸업 공연을 보셨다는 건데.
예. 그렇죠, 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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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오늘 이 오신 친구도 저는 이제 이 학생 어릴 때부터 봤어요. 왜냐면 우리 와이프의 친구의 딸이니까.
음.
근데 그 엄마를 보는 모습을 보면서 내가 깜짝 놀랐거든요. 이 엄마도 무용을 전공했거든.
아.
근데 엄마 대학교 때 내가 알거든. 어.
<laughs>
야, 본인이 무용한 것보다 딸 무용할 때 더 열정적이더라고요.
네.
예, 내가 그거 보면서 야, 나보다도 더 무서운 게 자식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는 부모가 대단하구나.
<laughs> 음.
요즘에 또 부상을 당했대요.
친구 한 명이 생겼네요.
어, 아직 좀 쉬고 있대.
<laughs> 네.
어, 예. 뭐 잠깐 우리 그 궁금한 것들이 있다고 하니까, 어? 우리, 어, 우리 민진, 민진이? 민진이도 잠깐 여기 와서 어떻게 뭐 우리 김지영 씨가 보기에는 어떻게 신체 조건 어떻습니까?
아니, 잘 알아, 아니, 그러니까 안다기보다도 봤어요.
아, 무용하는 거를 봤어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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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요. 잘하죠. 그리고 잘하니까 무용원 들어갔고, 무용원 들어가려면 잘해야 돼. 한국에서 탑이어야 돼요.
아, 진짜로?
예.
어. 근데 지금 부상까지 당해. 어, 이거 봐봐. 이거 지금 난 스타킹인 줄 알았더니만 이게 밴드를 붙였네?
발가락에 좀 부상이 와가지고 점프 뛰다가 한번 딱 삐었는데 그 뒤로 네.
아, 발가락을 삐었구나. 근데 아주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은데?
네.
그럼 이 정도면은 괜찮아요.
큰 부상은
아, 이 정도면 괜찮아요? 근데 뭐, 뭐 아프고 뭐 이렇게 정신적 충격받고 그런 거 아니야?
예, 큰 건. <laughs> 아니, 그 정도 부상은 아니에요.
뭐 쓰러지고 나 이제 무용 그만해야 되나 뭐 그 정도는 아니었어?
그, 예.
네, 뭐
그럼 괜히 나왔네. 너 여기 왜 나왔니? 난 네가 넌 무용 그만둘 정도의 그 정도의 위험한 상황인 줄 알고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그거 물어보라고 넌 나왔는데. 그러면 또 우리 선생님한테 어 뭐 혹시 궁금한 거 평상시에.
혹시 그 발레 전막 공연 중에 제일 좋아하시는 작품?
저는 로미오와 줄리엣을 제일 좋아해요. 음악도 너무 아름답고 사랑 이야기고, 예, 스토리도 너무 어, 드라마틱하고 멋있잖아요.
너무
개인적으로는 로미오와 줄리엣을 가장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발레를 이제 오래 하시면서 혹시 중간에 뭐 하기 조금 싫으신 적?
음. 너무 많죠. 맨날 있지.
그런 적 <laughs> 그럴 때 뭐
야, 너 질문
<laughs> 예.
어떻게?
잘했다.
뭘 어떻게 <laughs> 그냥 해야지. <laughs> 그런 제도 안에 갇혀 있으면 학생이면 수업 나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나가는 거고 <laughs> 발레단 안에 있으면은 발레단 나가 출근해야 돼요.
음.
완전히 이렇게 막 이렇게 끌려가서 또 몸을 움직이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그냥 거기에 빠져서 또 열심히 하게 되고, 처음 시동 걸기가 힘들지.
음.
예, 시동이 걸리면은 솔직히 똑같지 않아요?
음.
예, 예, 시동 걸기가 힘들지. 우리 학생들 그렇잖아요. 아침에 일어나서 어, 나 너무 학교 가고 싶어. 그런 사람 누가 있어요? 회사원들 나 너무 회사 가고 싶어. 아무도 없어요. 다 똑같죠.
음.
근데 자기가 해야 하는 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가는 거지.
이렇게 또 선생님한테 좋은 질문해줘서 너무 고맙고 더욱더 열심히 하십시오.
김지영 씨에게는 어, 예전에 나의 젊은 시절을 뒤돌아볼 수 있는 또 보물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 또 김지영 씨가 어, 또 다른 어, 새로운 시작이죠. 어, 이제는 후배를 또 양성하는 어, 또 교수님으로서 출발하시고 또 다른 제이의 무용을 하기 위해서 시작하는 우리 김지영 씨에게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보내드리면서 오늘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네, 아, 감사합니다. 이제 무대를 이렇게 내려오고 보니까 아, 그때 그 시절 내가 막 힘들어서 막 하기 싫을 때도 있고 막 이랬잖아요. 뭐 그, 그런 생각은 누구나 당연히 하죠. 근데 어, 왜 그랬을까? 조금 더 왜 즐기지 못했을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해요. 저는 무용수로서 이제 무대에 섰던 사람인데 정말 많은 무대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. 근데 그 무대 하나하나를 소중히 생각했으면 나중에 후회 없는 삶을 살 것 같아요.